이만 10분에 돌아.
배, 배추가
어 여기 되네.
어?
맛있게
배추가 깨끗해.
저쪽으로 가.
진딧물이 없더라고.
어, 약, 약으로 그래도 줘줘서 진정물이 없어.
야, 도 엄청 많이.
어, 몇 포기 안 하네.
어?
몇, 몇 포기 안 된다고. 폭이 이게 저기가 조그맣다.
어, 몇 포기 안 돼.
그러니까 몇 포기 안 되네.
그냥 고추는 많을 것 같아.
배추가 많으면 포기가 안 되니까.
올해는 다 그렇죠.
다 그래. 이것도 다행이지 뭐 그래.
오늘 받아놓으라 그랬어.
아우, 머리 아주 묵어지겠다, 묵어져.
그래. 꼬리발을 뒤로
어. 한쪽 집으로 해.
그냥
한 번에 좀 삐질러
더 덮으면 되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나는 못 들어가.
아니 못 들어가.
저거야 서두르지 말라고.
안 흔들렸어. 이렇게 민 거야.
자, 내가 가져올게 좀.
그냥 여기다 다 넣어. 뭐 그래서 돌리자.
그래도 될 것 같지?
그래도 될 것 같아.
이게
그냥 어.
어, 되기는 돼.
흘러내리지 않을까?
응.
안 흘러내려.
흘러내진 않 거기서 싸면 되겠다.
그래.
숨이 이제 다 죽었으니까.
계속 돌려. 돌려서 해.
아니 안 돌려도 돼.
작년만 치러.
이렇게 섞으면 돼.
찾아가자 지옥이다 여기는.
배추는 씨 아까워
300포기는 하겠다.
아유, 고모네 내일 절이자.
아,
이, 이거로 갖다 싸게.
우리도 절일래.
올, 올 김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고모네 내일 절이자.
동영상 찍으시는 거야 또?
야, 야채하고
아, 당연히 야채하고지 뭐.
무 썰고
어디 발부터 다.
파 썰어 놓고.
나는 안 나오게 하시겨. 내 얼굴은 시뻘게 오고 대문짝만 해서 안 되다.
쑥갓 썰어 놓고
쑥갓 많이 들어갔거든요.
고춧가루 넣고 새우젓 들어가고
아, 김장에
생새우.
생새우 들어가고 김장에는 꼭 고춧가루가 들어가야죠.
고춧가루가 들어가는구나. 아, 김장에 고춧가루가 들어가는구나.
아, 지금 이, 이 재료가 이거 좀 천포기 할 거 지금 준비하고 있는
맛있어.
난 왜, 난 왜 싱거?
중이에요. 천포기.
약간 싱거워.
나 많이 심심한데?
여기 지금 우러나면 괜찮아.
너무 짜게 먹지 마.
어때? 잘 버무려진 것 같아요? 맛있어요?
네.
만나요, 만나요.
아유, 또 내 얼굴 나오겠네.
아이고.
유튜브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언니 얼굴은 나와도 돼.
음.
나는
가서 좀 배추 씻고 갖고 와야 돼.
나는 꼬랑지만 나오면 돼야.
아유, 어, 어, 엄청 많네요. 이게, 이게 천포기 쌀 거죠, 이게? 아유, 엄청 많네요.
네. 먹어봐. 이거 저는 짭짤해지잖아.
저거다 깍두기 쓸어서 버무려.
아니, 저기다 싸야지.
아니
저기다 쏙 싸야지.
싸야지.
양념이 없어 양념.
이야, 대단, 대단하네요.
이거 다 내려놔도 되죠?
여기다 올리면은 이게 흘러내려 자동으로.
네.
어, 이렇게 하면은 응, 자동으로 흘러.
이 안에 게 흘러내려.
어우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생겨, 원래. 뭐 조금 튀겨가지고.
어, 시원해.
옛날엔 이거 그냥 죽죽 부어.
일부러 박았잖아.
그럼.
적으면 더해서 넣어도 돼. 저거 쓸어서 놓 있으면.
많아, 뭐.
어, 그러면 그러면 더 시원하고 김치가 맛있대. 일부러 넣던데 뭐.
일년 양식, 여인네들은 이렇게 일년 양식을 위해서 이게 고생들을 합니다.
아,
이거 이제 익어서 지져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들기름 넣어서.
와 어쩌면 채가 차리냐?
그럼 지져가지고 들기름 한 방울 떨어뜨렸어. 근데 나도 먹고 싶은데 매워서
아이고.
눈 이거 하나도 안 맵다.
냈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저거만 아주 속이 완전히 버렸어. 그 요즘 약을 22치를 타오면은
아.
두 달은 먹나 봐.
왜? 속 아파서?
그러니까 안 나. 그래서 원장님 왜 안 나요? 그렇게 먹으니까 그게 나요? 안 낫지? 그래서 요새는 재료비가 4만 원 들어갔어. 그래서 4만 원 들어갔다. 얼마 받아요? 그래서 4만 원만 받아. 그건 무슨 더 받냐? 재료비만 받으면 되지. 배추가 그때 조금 비쌀 때야. 추석 운세.
음.
그랬더니 펄쩍 뛰더래. 무슨 4만 원이냐고. 응? 시장 나가면 김치 가격이 있는데 내가 마트 가본다 그러더래. 그러더니 저기 뭐야 그냥 4만 원만 받아서 애기 줘라 그랬지 그랬더니 그런 게 어디냐고 마트 가본다 그러더니 마트 갔다 오더니 10만 원을 주더래. <laughs>
10만 원도 싼 거지 뭐.
그럼. 10만 원이지 그래.
아유 힘들은데.
그랬다고 엄마 10만 원 받았어요. 어이야 뭘 이렇게 많이 줬냐. 그거 뭐 해주기를. 그랬더니 아유 그리고 저기 묵은김치로 김치찌개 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그런다니까 지금 남으면 조금씩 줬나 봐. 그랬다 그러길래 묵은김치 대포기 하고 그거 하고 해가지고 줬지. 그랬더니 그냥 꽃 화분을 또 이따만한 걸 하나 보냈더라고.
그 집 아들들은 좋겠다. 꽃집만 평생 해놓고.
꽃밭에서 노는 거지. 근데 언니 아들은 아유 술만 먹고 그런데 색시가 착하더만 며느리 얘기 들어보니까 아주 술을 좋아해갖고 지겹게 먹는디야.
아유. 통 하나 줄까 이거 여기에서 싸라고 너는.
응.
거기 위에도 있잖아.
여기 하나 있고.
엄마! 이번에 산 김치통에다가도 담을 거야?
없으면 담아야지 뭐.
어?
이것도 있잖아 이거. 큰 거, 큰 통도 있잖아.
또 있어?
이거
이거 큰 거.
배추?
응.
완전 다 왔어 이제.
벌써.
되는 대로 해.
아니 이것까지는 살 살 수 있어.
배추 이게 다야 언니?
엄마 찾아가지고 뭐해?
좀 남았어? 그럼 언니 한 통 가져가잖아.
조금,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